꽃과 시와 철학 이야기. 비. 백무산. 나는 내린다. 꿈은 언제나 솟아오르지만 쉼없이 쏟아져 내린다. 처음엔 과열된 꿈을 식히는 존재의 낭만적인 슬픔인가 했더니 속도는 번득이는 모서리들을 허물더니 형체들 알아볼 수 없을 지경으로 낙하하더니 눈물보다 빠른 속도로 추락하더니 난파선처럼 자신을 허물기 시작했네. 손에 들린 것, 몸에 실린 것, 애당초 몇 푼어치 되지 않는 것들도 마음으로 들고 있던 억만금도 태산도 내던졌네. 내던지고서야 속도가 늦추어지네. 멈칫. 비누방울처럼 둥실 떠올랐네. 그러자 바닥이 달려오네. 사막과 타는 자갈밭이 달려오네. 이마에 가까워오네. 남은 일은 종말을 기다리는 일, 산산이 부서지는 일. 뛰어들 곳을 찾았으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안개 속에 어렴풋 잿빛 강이 보이네. 안간힘을 다하고 눈을 찔끔 감았네. 억겁 시간이 흘렀고 눈을 떴을 때 누군가의 따뜻한 두 팔에 안겨 있었네. 출렁이는 젖가슴 같은 강이었네. 송곳 같은 숙명을 둥글게 감아안은 강 같은 품이었네. 하류로 흘러와 생은 기도처럼 숙연해져 낙하하는 자의 품이 되기도 하고 흘러 존재는 증발하고 흐름만 남기네. 꿈을 꾸듯 숙명은 다시 쏟아져 내릴 것이네. 다시 그리고 다시 매번 다르게.